미 증시 상승 마감했습니다. ADP 고용 부진 같은 경우에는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이어지는 모습 보이면서 증시 하단을 지지하는 모습 보였으나 대형 기술주들 중심으로 마이크로소프트와 엔비디아 등의 좀 수요 관련 이슈를 반영하면서 좀 부진한 모습 보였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제 AI 관련 수익 목표치의 하향 루머가 발생했으나 즉각 좀 대응을 하면서 이런 우려는 좀 불식시키는 모습 보였고, 또한 이제 IBM CEO가 이제 AI 데이터센터 투자 과열과 수익화에 대한 비관적 전망을 내놓은 점 역시도 좀 대형 기술주의 부담을 제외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다만 이제 이러한 매수세 같은 경우에는 인하 기대감과 경기 지표 그리고 이제 실적 호조를 기반으로 좀 이제 중소형주로 이동하는 모습 보였는데, 특히나 반도체 업종 단에서 이제 아날로그 반도체인 마이크로칩이 이제 EPS 전망치를 상향 조정하면서 이러한 부분들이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나 NXP 그리고 온세미 같은 그런 피어 그룹들 단으로도 전반적인 좀 매수세가 좀 나오는 모습이 보였고, 또한 이제 AI 적용 관련돼서 이제 세일즈포스 같은 경우가 호실적 발표하면서 관련 피어 그룹이 전반적으로 상승하는 모습 보였고, 또한 이제 IBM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와튼엑스의 사업부와 그리고 아마존 AWS의 협력을 발표하는 모습 보였고, 액센추어 같은 경우에도 오픈 AI와 스노우플레이크 등과의 좀 협업을 발표하면서 AI 적용 단에서의 좀 이런 모멘텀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실적 단에서 보시면은 장 마감 후에 실적 발표한 세일즈포스 같은 경우도 이제 전반적인 매출 호조와 가이던스 상향 조정하면서 호실적 발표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제약/바이오 이렉스 아니지.
간단한 전망 자료 작성했고요. 일단 산업 전망으로 메가트렌드는 현재 ADC랑 그리고 비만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내년에 이제 아스트라제네카의 다트로웨이랑 임핀지 병용 임상 1상이 이제 임상 3상 결과가 NSCLC에서 나올 건데, 요게 아마도 내년에 가장 핵심 이벤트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특히 최근에 요 ADC에서 요 D 약물 영역이 이제 degrader나 RNA 그리고 면역 활성화, 방사성 동위원소 등 다양한 메커니즘 기반으로 좀 다변화가 되고 있고, 특히 dual payload ADC 임상 데이터랑 신규 파이프라인이 내년에 좀 임상 결과들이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비만 잘 아시는 것처럼 릴리의 우위가 지속적으로 강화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만 치료제 약가 인하가 본격화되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Q의 성장이 올 건데, 이 기울기가 어느 정도로 오느냐가 앞으로 시장의 방향성을 결정하는 핵심 지표가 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고, 비만 치료제 이제 경구 비만 치료제가 내년에 출시가 되면서 경구 제형 시장이 본격적으로 열릴 것이고, 특히 릴리의 차세대 파이프라인이 이제 삼중작용제가 아마도 체중 감량 효과가 가장 잘 나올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 요 데이터가 내년에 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관련 파이프라인이 좀 관심을 받을 수 있을 걸로 판단을 하고 있고요. 현재 메가트렌드가 ADC랑 비만이라고 한다면 앞으로는 이제 RNA랑 AI가 될 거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 올해 RNA 기업들의 주가 퍼포먼스도 좋았고 기술 이전 성과도 좋았습니다.
국내에서도 이제 ABL바이오, 이제 앞으로 상장 예정인 알지노믹스, 그리고 올릭스, 부광약품 등이 파트너십을 체결을 했고요. 앞으로도 이러한 트렌드는 유지가 될 거라고 보고 있고, 특히 올해 이제 중국 바이오텍의 퍼포먼스가 좋았는데 상대적으로 중국 기업들이 중추신경계 질환 쪽에서는 약세이다 보니까 이쪽은 조금 경쟁이 덜 치열하고, 반면에 unmet needs는 상당히 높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비만 치료제가 앞으로 많이 쓰이게 될 텐데, 사실 비만 치료제 먹으면은 결과적으로는 오래 살 수 있다라는 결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중장기적으로 항노화 치료제가 시장이 열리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ABL바이오가 릴리향 기술 이전하고 나서부터 지속적으로 기술 이전 기대감이 확대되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에 더불어서 이제 정부 코스닥 활성화 대책에 대한 기대까지 좀 붙어주면서 업종 전반의 투자 심리가 좀 강화된 양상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valuation 부담이 존재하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기술 이전 기대감으로 당분간 강세는 좀 이어질 거라고 전망하고 있고, 다만 기존 주도주 외에 업종 전반의 점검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관련 기업들의 내용을 다 정리를 해서 넣어놨고요. 네, 세부 내용은 문의 주시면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건설,
네, 어제 건설주 주가 변동성이 좀 있어서 자료 간단하게 작성을 했습니다. 우선은 중소형 건설주 같은 경우가 어제 상한가를 보여준 종목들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한신공영부터 해서 상지건설까지 거의 상한가에 가까운 주가 흐름을 보였고, 이런 종목들의 특징이 이제 대부분 시가총액이 500억에서 한 1,500억 사이에 이제 작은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두 개는 일단 코스닥인데 이제 한신공영 코스피고, 이 주가가 이제 단기간에 테마틱하게 반등하게 된 배경은 어제 이제 그 김이탁 신임 국토부 1차관 임명이 되면서 이 1차관이 이제 그동안 이제 겪어왔던 이제 그 경로가 주택 관련된 되게 이제 요직에 이제 있었던 사람이기도 하고, 주택 자체에 대한 이해도가 높다라는 어떤 시장의 어떤 기대감으로 인해서 좀 주가가 테마틱하게 반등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실제 이제 취임식에서도 97 공급 대책을 속도감 있게 공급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 97 공급 대책이 아무래도 이제 그 공공주도의 정책이다 보니까 이런 작은 종목들이 수혜 기대감으로 오른 게 아닌가라고 판단을 합니다. 근데 대신에 이제 이 정책 같은 경우는 저희 대형 건설사도 당연히 이제 입찰에 참여를 하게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제 이러한 회사들이 어느 정도 이제 수주를 가져갈지는 좀 확인을 해봐야 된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 밖에 이제 어제 원전과 SMR 관련된 대형 건설주도 주가가 좀 괜찮았습니다. 일단 삼성물산도 9% 올랐고 현대건설도 7% 올랐는데, 사실 물산은 그 SMR이라기보다는 뭐 다 보셨겠지만 이제 증여 이슈가 더해지면서 오른 것도 좀 있는데, 일단 이제 이벤트는 어떤 이벤트가 있냐면 이제 미국에서 상무장관이 한국과 일본의 대미 투자금을 딱 찍어서 이제 원전부터 시작을 하겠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이 미국 관련된 원전주들의 이제 주가 기대감이 좀 더해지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이제 현대건설의 경우는 보고서로 말씀드렸지만 이미 페르미 원전 4기가와트에 대한 FEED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 관련된 EPC가 이제 이미 좀 기다려지는 상황이고 이러한 이제 어떤 그 정부의 의지에 따라서 추가적인 송변전 관련된 프로젝트도 만약에 수주를 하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좀 붙어 있는 상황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 또 다른 이제 그 소식으로는 그 미국에서 현대건설에 이제 SMR 협력하고 있는 홀텍 같은 경우가 어제 이제 DOE로부터 Gen3 이제 SMR에 대해서 그 GE타치랑 공동으로 이 지원 프로그램에 선정이 되면서 초기 배차에 정부로부터 4억 불을 지원을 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미 이제 어디에서 할 건지 몇 메가와트로 할 건지가 정해져 있는 상태인데 언제 이제 삽드냐가 이제 가장 관건인데 이미 DOE로부터 지원 프로그램에 선정이 된 만큼 이르면 내년 상반기 중으로 이 EPC 착공이 가능하다라고 기대가 되기 때문에 이 가시화를 고려할 때는 여전히 섹터 내 top pick으로 추천 유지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원자재,
네, 원자재 주간 전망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트럼프 미국 정부가 베네수엘라 군사작전을 지상작전으로 확대할 그런 계획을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12월 2일 날 국무회의에서 지상작전이 매우 임박했다고 발언을 했고요. 그리고 지난달 21일에는 사실 마두로 지금 현 베네수엘라 대통령에게 일주일 내에 베네수엘라를 떠나라는 최후 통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언론에서 보도되다시피 지금 현재 영공 폐쇄 조치를 단행 중이고요. 그래서 사실상 베네수엘라 본토 침공을 언급한 것이다 라고 언론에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표면적으로 미국은 마약 유통을 차단하기 위한 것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시장에서는 당연히 그렇게 단순하게 보고 있지만은 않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마약 차단에 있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이 베네수엘라의 석유 그리고 이 마두로 정권의 이제 붕괴를 좀 의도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석유 잠재력이 엄청난 국가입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매장량 순위로는 항상 이제 전 세계 1위로 꼽히고 있고, 매장량 비율로 보면은 원유가 전 세계에서 17%가 베네수엘라의 매장이 되어 있을 정도로 매장량이 풍부한 국가입니다. 그리고 과거에 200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하루 300만 배럴 이상 생산하는 대표적인 산유국이었고요. 문제는 이제 2098년 차베스 정권이 집권을 하고 석유를 국유화시키고, 그다음에 2010년대 유가 급락 이후에 산유량이 계속해서 이제 감소를 해왔던 부분이고요. 그리고 트럼프 정부 들어와서 1기 때 2019년에 뭐 여러 가지 정치적인 혼란이나 그리고 제재가 있으면서 추가적으로 생산이 감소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베네수엘라의 생산량은 하루 100만 배럴 정도입니다. 근데 이 중에 70에서 80만 배럴이 중국으로 수출이 되고, 그리고 10에서 20만 배럴은 미국 기업, 그러니까 쉐브론이 이 베네수엘라 원유를 수입을 하고 있는 그런 국가입니다. 기업입니다. 미국이 이제 본격적으로 지상 공격에 나설 경우에는 뭐 아주 단기적으로는 수출 차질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분명히 유가 상방 요인이 있다라고 보고 있지만, 대부분의 전망들은 이게 아주 단기에 그칠 것이다. 뭐 하루짜리 혹은 하루 이틀 정도 단기에 그칠 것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다만 이제 이후에 그 시나리오가 향후에 장기적인 유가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미국의 공격이 마두로 정권의 교체까지 이를 것인가, 혹은 그냥 뭐 이 표면적으로 얘기했다시피 뭐 마약 관련된 타격에 불과할 것인가, 뭐 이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정권 교체까지 이를 것이다 라고 하면은 베네수엘라의 막대한 그 석유 자원으로 인해서 이런 부분이 향후에 외국 자본의 석유 탐사, 개발, 투자가 재개가 되면서 오히려 장기적으로는 유가 하락을 이끌 수 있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트럼프 정부에서 만약에 베네수엘라 정권 교체를 노리는 이런 침공을 할 경우에는 2003년 이후에 다시 한번 또다시 이제 명분 없는 석유 전쟁을 일으켰다는 오명을 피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이고요. 장기적으로는 비서방 신흥국들의 결집이 또다시 가속화될 것으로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발표 마치겠습니다.